바닥난방 탄소복합 소재를 통해 K-온돌을 세계에 알리다. 전북 군산 제1, 2공장. 한국의 전통 난방 방식인 온돌을 현대 건축 방식에 맞도록 적용한 건식난방 패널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호야홈텍의 눈부신 성장은 융합혁신지원단을 통한 한국과학기술연구원의 지원이 있어 가능했습니다.
바닥 난방에 적합한 탄소복합 소재 개발을 완료하였고 신뢰성을 확보하는 과정에서 다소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융합혁신지원단을 통해 한국과학기술연구원으로부터 단기 기술을 지원을 받게 되었고 바닥 난방에 적합한 탄소복합 소재를 개발하여 온돌 패널을 세상에 선보였습니다.
호야홈텍의 지원 요청사항은 명확했습니다. 우수한 열 전도성과 축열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에너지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온돌 패널의 신뢰성을 확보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한국과학기술연구원은 압출기, 사출 성형기, 열 전도 측정 장비 등을 이용하여 가장 핵심적인 탄소 복합 소재 개발에 집중했습니다. 난방 패널용 탄소 복합 소재의 최적의 레시피를 제공하는 한편 사출 성형성 확보 방안까지 수립했습니다. 지금에 이르기까지는 융합혁신지원단, 한국과학기술연구원, 그리고 호야홈텍의 공동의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융합혁신지원단의 지원으로 제품의 상용화는 물론 수출의 날개를 단 호야홈텍, 전통 난방 방식인 온돌의 우수성을 세계에 알리는 쾌거였습니다. 융합혁신지원단은 기업의 애로사항을 해결하고 기술력의 세계화를 견인하겠습니다.